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 무엇에 감사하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혹시 감사의 빈자리가 빠진 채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빈자리는 채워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나의 마음에 감사가 빠지고 은혜가 빠지고 사랑이 빠졌기 때문에 그 마음 가운데 원망이 들어오고 불평이 들어오고 불만이 들어오고 짜증이 들어오고 그랬던 것은 아닐까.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좋은 일이 있을 적에 당연히 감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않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무 일 없고 평범한 일, 그저 일상의 삶에 감사인지 모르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고난할 때, 고난을 당할 때 힘들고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도 감사를 붙잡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큰 소리 기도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오늘 솔직하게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혹여나 나의 삶 가운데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아갔던 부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 내 삶의 감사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삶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결단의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감사의 삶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것을 잊고 살아가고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2000년 가운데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이 감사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나의 여정을
잊어버렸고 잃어버렸던 이 감사가 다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모두 하나님의
하나님, 내가 아버지 어떠한 존재인지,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왔는지, 얼마나 좋은 일을 행복하고 살아왔는지 깨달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칠 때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2024년 이 추수감사절 하나님, 우리가 감사로 채우는 하나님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남은 모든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하나님 이 한 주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정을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감사가 붙잡고 다시 한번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인생 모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 하나님께 맡기네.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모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드시리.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 혹이나 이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아갔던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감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4년 이 추수감사주일 무엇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가 잠시 놓고 잠시 잊어버렸던 그 모든 시간들이 아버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심과 감동하심과 역사하심이 이제 범사에 감사하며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아무 때나 또 고난 중에도 하나님 앞에 이 감사의 마음을 놓지 않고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 가운데, 삶 가운데, 또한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이 시간에도 복음을 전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